공군 부대에서 여성 부사관이 강제추행을 신고했지만 군 당국의 묵살 탓에 끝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이전에도 육군, 해군, 여군이 강제추행을 이유로 목숨을 끊은 일이 있었습니다. 그때마다 군은 가해자를 무관용 원칙에 따라 퇴출하고 처벌하는 성범죄 근절 종합대책, 가해자 피해자 분리 원칙 등 재발 방지를 강요하며 각종 대책을 내세웠지만 이 매뉴얼들이 작동하지 않아 피해자들의 극단적인 선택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. 성폭력 피해를 별것 아닌 일로 치부하게 만드는 폐쇄적인 남성 중심의 군대 문화가 뿌리 깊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입니다. 집단 내 소수라는 여군의 특성상 피해자가 특정되고 평소 행실이나 피해 사실에 대한 악의적 소문이 퍼지기 쉬워 부대를 옮겨도 또 다른 압박감에 시달리기도 합니다. 공군 부대 여성 부사관인 이 중사 유족은 그가 이동한 부대에서 관심병사 취급을 받았다고 주장했습니다. 한 위관급 여군 장교는 성추행 피해를 신고해봐야 진급 등에서 불이익과 부대 내 따돌림을 당할 텐데 그냥 운이 나빴다면서 넘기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말했습니다. 국방부의 2019년 군 성폭력 실태조사에서도 피해 경험을 신고한 비율은 32.7%에 그쳤고 미신고 응답자들의 44%가 아무 조치도 취해질 것 같지 않다고 답했습니다. 성폭력 사건 발생 때마다 군이 발표하는 대책이 거의 신뢰받지 못하고 결국 무용지물인 셈입니다. 군은 입법과 사법, 행정 기능을 다 가진 유일한 집단이고 관련 사안은 군사기밀이라는 이유로 외부에서도 개입하기가 어려워 군사경찰조차 지휘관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최근 5년간 군 형법상 강제추행, 성폭행으로 검색해서 나온 육해공군과 해병대, 국방부 1심 판결문 200건을 대상으로 분석해보면 실제 형이 선고된 경우는 고작 13%입니다. 70% 가까이 집행유예가 나왔고 선고유예가 8%로 실형 선고보다 총 6배나 많습니다. 군 법원의 솜방망이 같은 구형 또한 군 내 성범죄가 근절되지 않는 원인 중 하나입니다. 양형의 기준이 느슨하고 그 처벌이 두렵지 않으니 가해자들은 피해자 앞에서조차 비인간적인 태도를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. 이렇듯 제도가 아무리 마련돼 있어도 그 제도를 이행하는 행위자들의 문화가 바뀌지 않으니 문제가 반복되는 악순환이 지속되고 있습니다. 군대 내 문화, 양성평등의식, 그리고 피해자 보호를 위한 환경이 개선되지 않으면 어떤 제도를 만들어내든 결국 제자리일 것입니다.